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유전과 발생실험실의 성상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마우스 embryonic stem cell 모델에서 발견한 두 가지 타입의 ALT를 multi-omics를 기반으로 해서 비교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포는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만 합니다. 우선 세포가 분열할 때마다 세포의 생화학적인 그 한계로 인해서 말단 서열이 점차 짧아질 수밖에 없는 end replication problem을 해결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문제는 세포 내부의 끊어진 부위와 염색체의 말단을 구분하는 일인데, 세포는 세포 내 외부의 다양한 자극에 의해서 damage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중 가장 심각한 형태의 damage가 두 가닥의 DNA가 모두 끊어지게 되는 double strand break이고, 이 double strand break이 지속되게 되면 세포는 DNA damage response라는 반응을 활성화시키게 됩니다. 이 반응 하에서 세포의 사이클을 arrest 시키고 DNA repair를 시도하게 되는데, 만약에 repair가 원활하지 않을 경우 apoptosis를 통해 세포를 죽음에 이르게까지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염색체의 말단은 본질적으로 세포 내부의 끊어진 부위와 물리적으로 동일하게 생겼기 때문에 이 둘을 구분해 줘야만 하는 문제가 발생하고 이를 end protection problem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구조로서 텔로미어가 존재합니다. 텔로미어는 말단 보호를 위해 존재하고 있는 nucleoprotein complex를 지칭하며, 인간이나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TTAGGG라는 단순 반복 서열과 그 반복 서열에 대한 결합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그 끝부분이 말단에 해당하는 그 영역에서는 T-loop이라고 하는 3차원적인 구조를 형성하는데, 이런 3차원적인 구조를 통해 말단을 완전히 숨겨버림으로써 절단된 DSB로 인식되는 것을 막고 세포가 안정적으로 염색체 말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텔로미어의 길이를 유지하는 것은 세포의 삶과 죽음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적인 체세포의 경우에는 텔로미어의 길이를 유지할 수 있는 기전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세포가 분열함에 따라 텔로미어의 길이가 점차 짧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세포의 텔로미어 길이가 일정한 수준에 도달하게 되면 이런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 세포의 사이클을 정지시키는 세포 노쇠라고 번역되는 senescence 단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일부의 세포의 경우에는 이런 senescence 단계를 넘어서 계속 분열을 지속할 수 있게 되고 계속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텔로미어의 길이가 또 한 번 어떤 threshold에 다다르게 되면 더 이상의 유전 정보를 유지하려는 노력을 계속하기 위해서 세포를 apoptosis로 보내는 crisis 단계로 대부분의 세포가 진행하게 됩니다. 약 85% 정도의 암세포에서는 telomerase 재활성화 방식을 이용해서 이 crisis를 극복하고 무한정한 분열 능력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주 소수의 세포에서 ALT라는 Alternative Lengthening of Telomere라고 불리는 telomerase independent한 기전을 활성화시키게 되고, 이 기전을 통해 텔로미어 길이를 유지한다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아주 전부 밝혀진 것은 아니지만 현재까지 알려지기로는 이 ALT 현상은 homologous recombination에서 어떤 homologous template을 이용해서 DNA를 복제해오는 방식을 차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telomerase가 anti-cancer target으로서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ALT라는 현상이 발견된 이후에는 이 ALT 현상에 대해서도 많은 과학자들이 주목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그 cancer 타입에서 이런 ALT가 등장하는 빈도가 상당히 다양한데요. 대표적으로 chondrosarcoma 같은 경우가 매우 특이한 케이스로 현재까지 알려진 모든 케이스가 ALT로 텔로미어 길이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선행 연구로 C. elegans 모델을 이용해서 이런 ALT를 연구한 바가 있습니다. 우선 telomerase가 knockout된 mutant worm을 가지고 계속 세대를 보내다 보면은 어느 시점에서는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지고 유전체가 망가져서 더 이상 세대를 이어갈 수 없는 단계에 도달하게 됩니다. 근데 저희는 이 telomerase knockout된 worm에 EMS라는 mutagen을 처리를 했고 이 상황에서 계속 계대를 지속하다 보면 아주 일부의 그 worm에서 ALT 현상이 활성화되고 텔로미어 길이를 유지할 수 있으며 세대를 계속 지속할 수 있는 그런 ALT survivor line들이 관찰이 되게 됩니다. 매우 특이했던 점은 이때 ALT survivor line들을 자세히 관찰했을 때 텔로미어가 단순한 반복 서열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지놈 내부에 존재하는 어떤 특정한 unique한 서열로 텔로미어를 재구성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때 발견된 서열은 subtelomere라고 하는 텔로미어 바로 안쪽의 영역에 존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특이한 서열을 template for ALT라는 뜻에서 TALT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사항은 저희가 이 연구에서 사용했던 벌레가 영국에서 채집된 라인 그리고 하와이에서 채집된 라인 두 가지 라인이 있었는데 이 두 라인에서 서로 다른 종류의 TALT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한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의 시작은 일본의 히로유키 니다 교수님께서 2000년에 비슷한 연구를 mouse embryonic stem cell 모델로 시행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telomerase component가 knockout된 mouse embryonic stem cell을 계대를 지속하다 보면 대부분 이 세포는 apoptosis를 벗어나지 못하고 다 죽어버리게 되는데 아주 일부의 세포에서 다시 세포 분열을 지속할 수 있는 능력을 획득한 것을 관찰하셨습니다. 이처럼 이렇게 arrest를 한번 겪었다가 다시 분열 능력을 회복하게 되는 두 가지 라인을 발견하셨었는데요. 그 중에 특이하게도 741 타입이라고 부르고 있는 타입의 경우에는 여기 초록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telomere sequence가 아니라 전혀 non-telomeric한 sequence를 이렇게 염색체 말단에 포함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741 타입이 가지고 있는 현상이 저희가 worm에서 발견했던 TALT에 의해 매개되는 ALT 현상과 굉장히 유사하다고 판단을 했고 이 741 타입과 더불어 또 다른 ALT 라인인 301 라인을 같이 받아서 저희가 후속 연구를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까지 여러 가지 model organism에서 알려져 있는 ALT는 크게 두 타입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정상적인 텔로미어를 가지고 있다가 점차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지고 그리고 ALT survivor가 등장하게 되는데 타입 2의 경우에는 텔로미어 길이를 회복한 이후에 텔로미어가 단순한 반복 서열로 다시 재구성되는 그런 특징을 보이는 반면 타입 1 survivor의 경우에는 텔로미어를 재구성하고 있는 서열이 단순 반복 서열이 아니라 어떤 unique한 그런 서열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그 모델인 S. cerevisiae 같은 경우에는 타입 1과 타입 2 survivor가 모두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연구실에서 C. elegans에서 발견한 TERT survivor 또한 타입 1에 해당한다고 할 수가 있고 또 다른 그룹에서 발견한 타입 2에 해당하는 C. elegans survivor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매우 특이하게도 현재까지 알려져 있는 human ALT cancer cell들의 경우에는 모든 형태가 다 타입 2의 텔로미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mouse embryonic stem cell에서 타입 1과 타입 2를 자세히 비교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타입 1에 해당하는 세포의 경우에는 이미 publish가 된 바가 있지만은 아주 간략하게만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회색으로 표시된 세 가지 패널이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로미어 길이가 충분할 때는 정상적으로 세포가 자라지만 점차로 이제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지게 되면은 대부분의 세포들이 arrest나 apoptosis를 겪는 시기에 들어가게 되고요. 아주 소수의 세포들만이 살아남아서 계속 세대를 이어갈 수 있는 ALT survivor line들이 됩니다. 이때 karyotype를 관찰해 보면 chromosomal fusion이 굉장히 broad하게 일어나서 karyotype이 상당히 활발하게 변화하고 있고 텔로미어의 구조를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면 처음에는 빨간색으로 표시된 텔로미어 반복 서열이 많이 존재하고 있지만 점차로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지고 ALT가 activation 되고 난 이후에는 여기 하늘색으로 표시된 non-telomeric한 sequence가 텔로미어를 재구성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때는 저희가 mouse template for ALT라는 뜻에서 mTERT라는 이름을 이 서열에다 붙여주었고요. 한 가지 독특한 phenotype으로는 그 텔로미어에서 뿐만 아니라 genome-wide하게 epigenetic한 리모델링이 많이 일어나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텔로미어의 경우에는 텔로미어에 생산되는 트랜스크립트인 TERRA라고 하는 molecule이 굉장히 많이 생산이 되었고 이 TERRA가 텔로미어와 다시 interaction을 해서 R-loop 구조를 형성하는 것이 텔로미어의 maintenance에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저희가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연구는 타입 1과 타입 2를 parallel하게 비교한 내용이 되겠고요. 주요한 실험 포인트는 총 4가지 time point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PD100이라고 저희가 부르고 있는 포인트에서는 아직 telomerase가 존재하지 않지만 아직 충분한 텔로미어 길이가 남아있기 때문에 활발히 분열하고 있는 단계고 조금 더 시간이 흐르게 되면은 텔로미어 길이가 충분히 짧아져서 대부분의 세포가 senescence에 들어가게 되는 그런 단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ALT의 activation이 일어나는 가상의 구간을 지나고 난 직후의 세대의 세포들이 있고 이 세포들이 훨씬 더 시간을 많이 지나서 안정적으로 ALT로 텔로미어를 유지하고 있는 단계의 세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입 2의 경우에는 growth rate를 기준으로 이 ALT 전에 senescence 단계에서 굉장히 growth rate이 떨어졌다가 ALT activation 이후에 다시 growth rate이 회복되는 현상을 관찰을 했습니다.
그리고 Southern blot을 통해서 텔로미어의 단순 반복 서열을 정량을 해볼 수가 있는데 ALT 전에는, ALT가 활성화되기 전에는 텔로미어 길이가 지속적으로 감소하다가 ALT가 이렇게 활성화된 시점 이후에는 텔로미어 길이가 굉장히 길고 heterogeneous한 패턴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전형적인 타입 2 ALT의 그 Southern blot의 패턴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런 현상을 whole genome sequencing을 통해서 텔로미어 길이를 정량해 보았을 때도 같은 경향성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타입 1 그리고 타입 2 mouse embryonic stem cell을 가지고 DNA를 관찰하기 위해 whole genome sequencing, 그리고 RNA를 위해 bulk RNA sequencing, 그리고 proteome을 관찰하기 위해서 quantitative한 proteomics를 도입을 했고 epigenome을 관찰하기 위해서 ATAC sequencing까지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할 내용에는 또 포함이 되어 있지 않지만은 single cell RNA sequencing을 또 수행을 했고요. 그리고 genome-wide한 methylation 패턴을 관찰하기 위해 whole genome bisulfite sequencing을 진행했고 그리고 chromatin끼리의 3D interaction을 관찰하기 위해서 Hi-C 실험까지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저희가 가장 우선적으로 집중했던 부분은 gene expression의 변화가 두 타입에서 어떻게 다르게 나타나느냐였는데 가장 먼저 proteome의 변화를 보시면 PCA plot상에서 타입 1의 가장 초기 세대와 나중 세대, 타입 2의 가장 초기 세대와 나중 세대가 서로 다른 위치를 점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그 유전자의 발현이 가장 변했는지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volcano plot을 그려보면은 서로 다른 유전자들이 두 타입에서 굉장히 많이 변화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별적인 유전자 수준이 아니라 gene set 수준에서 어떻게 이런 유전자들의 변화를 설명할 수 있을지를 살펴보았더니 타입 1의 경우에는 chromatin organization이나 chromatin remodeling과 같은 크로마틴의 변화에 집중되어 있는 gene set의 변화가 관찰이 되었고 타입 2의 경우에는 RNA processing과 관련된 term들 그리고 DNA repair와 관련되어 있는 term들이 굉장히 상위에 존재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이러한 유전자 발현의 변화를 조금 더 자세하게 관찰하기 위해 트랜스크립톰 분석을 시행을 했고요. 자세히 더 보기 위해서 RNA-seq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 time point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타입 1의 경우에는 초기 세대부터 senescence 단계, ELT 단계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타입 2의 경우에는 PD100의 경우에는 가장 초기 세대의 경우에는 타입 1과 유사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만 점차 다른 방향으로 변화해 간 것을 PCA plot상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트랜스크립톰의 변화를 관찰해 보기 위해서 두 번째로 이제 수행한 분석은 X축의 time point를 늘어두고 유전자 발현의 변화 양상이 변화 비슷한 유전자들끼리 묶어본 그런 분석 방법입니다. 그래서 보시고 계신 것은 우선 타입 1에 대한 결과이고 타입 1 cell의 경우에는 총 8개의 그룹이 나타났습니다. 그 중에 제가 관심을 많이 가진 것은 그룹 3번과 그룹 6번이었는데 그룹 3번의 경우에는 처음에는 유전자의 발현이 굉장히 높지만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질수록 발현이 감소하고 그리고 ALT가 activation 된 이후에 다시 발현이 점차로 증가하는 이런 패턴을 보였습니다.
그룹 6번의 경우에는 ALT activation 전에는 비교적 발현이 낮다가 ALT activation 이후에 비교적 발현이 높아지는 유전자들의 그룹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룹 3번과 그룹 6번의 gene ontology를 관찰을 해보면 둘 다 nucleosome assembly나 histone modification 같은, 그래서 chromatin remodeling과 관련돼 있는 GO term들이 subgroup들이 관찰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 분석을 타입 2에서 수행했을 때도 저희는 마찬가지로 그룹 3번과 그룹 6번에 관심을 가졌고, 그룹 3번의 경우에는 DNA repair와 관련되어 있는 term들이 굉장히 상위에 위치를 했고, 그룹 6번의 경우에는 RNA processing과 관련되어 있는 term들이 굉장히 많이 enrich되어 있었습니다. 이 트랜스크립톰 분석에서 한 가지 특이했던 사항은 senescence를 겪고 있는 두 타입의 세포들이 서로 다른 위치에 존재한다는 사실이었는데요. 타입 1에서 senescence를 겪고 있는 time point의 세포 같은 경우에는 PD100, 가장 초기 세대와 유사한 위치를 점하고 있었고, 타입 2에서 senescence를 겪고 있는 세포의 경우에는 오히려 ALT가 activation 된 이후의 세포와 가까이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위치 관계를 보고 혹시나 타입 1과 타입 2의 senescence 단계의 세포들이 ALT를 activation 시킬 수 있는 potential이 서로 다른 것은 아닌가 하는 가설을 가졌고요. 실제로 그래서 이를 증명하기 위해서 두 가지 타입에서의 senescence 단계의 세포를 가지고 추가적인 ALT 라인을 더 한번 확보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타입 1의 senescence 단계, 타입 2의 senescence 단계의 세포를 가지고 추가적인 ALT 라인을 확보를 하고 그 텔로미어 서열을 구성하고 있는 내용물이 어떤 것인지를 qPCR로 정량을 해보면 어떤 타입의 ALT를 활성화시켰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 패널의 경우에는 non-telomeric한 sequence인 mTERT를 정량한 내용이고, 아래쪽 패널의 경우에는 텔로미어 반복 서열을 정량한 내용입니다. 간단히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타입 1의 senescent 단계의 cell로부터는 타입 1과 타입 2의 ALT survivor들이 모두 등장을 했고, 타입 2의 senescent 단계의 cell로부터는 오로지 타입 2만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제가 앞서 관찰했던 이런 senescent 단계의 세포가 위치하고 있는 이런 서로 간의 위치 관계가 실제로 어떤 ALT 타입을 활성화시킬 것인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증거를 관찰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좀 더 깊이 있게 확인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얻어진 그런 ALT 라인들에 대해서도 bulk RNA sequencing을 수행을 했고 PCA plot상의 다른 세대의 세포들과 한번 나란히 배열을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매우 놀랍게도 타입 1에서 타입 1으로 발전한 세포의 경우에는 이렇게 기존의 타입 1을 보였던 세포들과 유사하게 위치 관계가 나타났고, 타입 1에서 타입 2를 activation 시킨 세포의 경우에는 오히려 타입 2와 가깝게 위치 관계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타입 2에서 타입 2를 activation 시킨 세포의 경우에는 타입 2와 유사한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저는 이 RNA sequencing이라는 tool로 확인할 수 있는 트랜스크립톰 내부에 어떠한 ALT를 activation 시켰을지에 대한 정보가 충분히 담겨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다음으로는 gene expression의 변화가 어떤 epigenome의 변화와 연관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ATAC-seq을 수행을 한 내용이고요. ATAC-seq의 경우에도 트랜스크립톰의 변화와 유사하게 타입 1은 이런 식으로 변화를 하고 있고 타입 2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굉장히 트랜스크립톰과 유사한 그런 위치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입 1과 타입 2에서 각각 서로 이제 그 accessibility가 달라져 있는 영역들의 수를 세어보면은 닫힌 방향으로 변화한 영역의 수는 두 타입에서 모두 약 15,000개 정도로 매우 유사한 반면 더 열리는 방향으로 변화한 영역의 수는 타입 2의 15,000개에 비해서 타입 1에서는 약 2만여 개로 훨씬 더 많은 영역이 열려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는 chromatin remodeling이 더욱 활발하게 나타나고 있는 타입 1의 특징이 실제로 epigenome의 변화에도 반영되어 있는 결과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 변화를 보인 이런 region들의 기능적인 annotation을 수행을 해보면 두 타입에서 공통적으로 enhancer와 promoter 영역에서의 변화가 두드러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enhancer와 promoter 영역의 변화가 관찰이 된 만큼 이런 영역들을 조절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 그런 트랜스크립션 팩터들을 computational하게 예측을 해보았는데 타입 1과 타입 2 공통적으로 모두 stemness와 관련되어 있는 트랜스크립션 팩터들이 많이 예측이 되었고 그 숫자는 타입 1에서 훨씬 많게 나타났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은 타입 1에서 특히 유전자 발현이 많이 증가한 chromatin remodeling 관련 그 유전자들의 기능을 schematic하게 요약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factor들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히스톤, variant 히스톤들의 loading이나 unloading에 관여하는 여러 가지 factor들, 그리고 히스톤이 PTM을 조절할 수 있는 여러 가지 factor들, 그리고 DNA damage가 왔을 때 그런 damage를 전달하고 또 다른 히스톤들에게 변형을 가할 수 있는 그런 factor들이 굉장히 많이 enrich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genome-wide한 부분뿐만 아니라 telomere의 chromatin 그 structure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ATAC-seq으로 텔로미어 반복 서열 그리고 mTERT 서열을 관찰해 본 내용입니다. 그래서 타입 1에서는 텔로미어 반복 서열의 openness가 증가했다가 다시 감소하고 mTERT의 경우에도 ALT activation 이후에 openness가 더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텔로미어 서열이든 아니면은 mTERT 서열이든 ALT activation 이후에 더 heterochromatin에 가까운 구조를 가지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반대로 타입 2에서는 특이하게 ALT activation 이후에 그 이전보다 훨씬 더 텔로미어의 구조가 오픈되어 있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었습니다. ATAC-seq으로 관찰된 이러한 경향은 대표적인 heterochromatin marker인 H3K9 trimethylation foci와 telomere의 colocalization을 관찰하는 실험에서도 confirm이 되었습니다. 타입 1에서는 ALT activation 전에 비해서 제일 나중 세대인 PD800 세대에서 heterochromatin화가 많이 관찰이 되었고 타입 2에서는 반대로 이런 heterochromatin marker의 감소가 관찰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RNA sequencing에서 telomere에서 생산되는 트랜스크립트의 양을 정량해 본 결과 heterochromatin 구조를 가지고 있는 타입 1에서 오히려 훨씬 활발하게 RNA가 생산되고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타입 2의 경우에는 훨씬 더 오픈된 텔로미어 구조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트랜스크립트는 거의 생산이 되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 그림은 반대로 타입 2에서 이제 발현이 많이 증가해 있는 DNA repair 관련된 gene들입니다. 그래서 DNA damage를 처음에 sensing을 하고 그 sensing된 damage를 다른 factor들에게 전달을 하고 그리고 repair를 완성하는 단계까지 여기 이렇게 하늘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처럼 타입 2에서 많은 유전자들의 발현이 증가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타입 2가 DNA repair를 훨씬 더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반대로 특이한 점은 여기 초록색 삐죽삐죽하게 표시되어 있는 것이 타입 1에서의 mutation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타입 2에서는 이런 DNA repair gene들이 발현이 올라가 있고 타입 1에서는 해당 gene들이 mutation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타입 1의 경우에는 오히려 DNA repair 과정에 뭔가 문제가 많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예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실제로 구체적으로 확인해 보기 위해서 단순한 그 개별 유전자 수준이 아니라 다양한 DNA repair pathway 상에서 그 pathway에 포함되는 유전자들의 어떤 비율로 mutation이 존재하는지를 관찰해 보았더니 초록색으로 표시된 타입 1의 경우가 파란색으로 표시된 타입 2의 경우보다 훨씬 더 많은 비율로 다양한 DNA repair pathway에 mutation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로 single nucleotide 수준에서나 copy number 수준에서나 초록색으로 표시된 타입 1이 훨씬 더 severe한 변화를 겪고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time point에서 등장하고 있는 single nucleotide 수준의 variation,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시간이 흐르고 있는데 특히나 이제 chromosome 말단 영역에서 타입 1은 copy number가 되게 active하게 변하고 있는데 반해서 타입 2의 copy number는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패턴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genome wide한 DNA repair의 차이는 telomere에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감마 H2AX라고 하는 DNA damage marker와 telomere의 colocalize를 통해서 telomere specific한 DNA damage 상태를 관찰할 수가 있는데요. 타입 1의 경우에는 이런 telomere의 DNA damage가 ALT activation 전에 비해서 후에 높아져 있는 반면 타입 2의 경우에는 텔로미어의 길이가 짧아질 때는 DNA damage 상태가 높아졌지만은 ALT가 activation 되고 난 이후에는 telomere damage가 다시 예전 수준으로 회복이 되는 이런 현상을 관찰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telomere의 lengthening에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그럼 최종적인 그 텔로미어 유지를 어떤 방식으로 하고 있을 것인가를 두 타입의 차이를 보게 되면 타입 1의 경우에는 homologous recombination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resolvase complex라고 하는 SLX4를 중심으로 하는 컴플렉스가 발현이 증가해 있었고 그 결과로는 DNA strand의 crossover가 촉진될 것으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타입 2의 경우에는 DNA dissolvase complex라고 하는 BLM을 중심으로 하는 컴플렉스의 발현이 올라가 있었고 이 컴플렉스가 작동하게 되면 homologous recombination이 strand를 다시 풀어주게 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chromosome orientation FISH를 통해 telomere의 exchange state를 관찰해 볼 수가 있는데요. 초록색으로 표시된 것처럼 타입 1에서만, 그래서 single chromatid는 double chromatid는 telomere exchange state를 관찰했을 때 굉장히 타입 1의 exchange만 높아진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논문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reviewer가 혹시 그러면은 다른 ALT 모델에서 알려져 있는 사실과 우리가 발견한 mouse embryonic stem cell의 ALT는 얼마나 유사하냐 또는 얼마나 다르냐를 설명할 수 있겠느냐고 제안을 해서 비교적 최근에 알려져 있는 neuroblastoma ALT 모델과 그리고 telomerase가 정상적이긴 하지만 ALT phenotype을 일부 보이고 있는 mouse embryonic stem cell 모델의 사례를 가져와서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흥미로운 비교 사례 중 하나는 telomere의 heterochromatin 구조를 관찰했을 때 neuroblastoma 그리고 다른 mouse embryonic stem cell 그리고 저희의 타입 1 ALT의 경우에는 이런 heterochromatin화가 높게 관찰이 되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telomere에서 생산되는 RNA인 TERRA가 많이 발현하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로 이제 다양한 ALT 특성을 완전히 요약해서 설명할 수는 없지만은 굉장히 독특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ALT 모델을 저희가 발견을 했다라는 것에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지 못한 내용까지 간략하게 요약을 한 번 더 해보자면 ALT에는 크게 타입 1과 타입 2라는 두 가지 타입이 존재를 하고 있고 타입 1의 가장 큰 특징은 telomere를 구성하고 있는 서열이 일반적인 반복 서열이 아니라 독특한 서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mouse embryonic stem cell 모델 같은 경우에는 telomere에 계속 지속되는 DNA damage가 존재를 했고 RNA가 많이 생산이 되었으며 그로 인한 R-loop 구조가 telomere의 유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genomic instability가 굉장히 높은 정도로 나타났고 DNA, gene expression 수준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변화는 dynamic한 chromatin remodeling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homologous recombination을 완성한 단계에 있어서는 resolution pathway가 강하게 일어나서 DNA의 crossover를 촉진할 것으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타입 2의 경우에는 텔로미어 단순 반복 서열이 다시 늘어나는 구조를 가지면서 telomere가 더욱 오픈돼 있지만 RNA는 생산하지 않는 그런 독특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리고 genomic instability는 상대적으로 낮게 나타났고 텔로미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gene expression은 active한 DNA repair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고 homologous recombination의 경우에는 strand의 exchange를 저해하는 그런 dissolution complex에 힘입어서 telomere lengthening이 원활하게 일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그런 메이저한 그 질문으로는 그럼 이런 타입 2와 타입 1과 타입 2의 telomere에 결합하고 있는 protein들은 어떻게 다르냐, 정량적으로 어떻게 다르며 그 리스트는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그렇게 달라진 단백질들이 어떻게 각 타입의 ALT를 표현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지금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 human ALT cancer에서는 타입 1 ALT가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대량의 whole genome sequencing 데이터를 직접 분석을 함으로써 실제 human cancer에는 타입 1 ALT가 존재하지 않는지, 존재한다면 어떤 형태인지를 관찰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